그래서 오늘 올라간 로봇주, 오늘 로봇주 하기로 했으니까 얘기를, 오늘 로봇주 올라간 게 또 뒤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사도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양팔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양팔 로봇 공개, 제조업 자동화 새 전환점. 뭐 양팔만 문제야? 세 팔은 안 돼? 네 팔은 안 됩니까? 뭐 다섯 팔도 나올 텐데 뭘 대단한 거라고. 하여튼 요 두 가지 이슈로 오늘 로봇주들이 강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런 로봇들이 해외에도 있죠. 뭐 테슬라도 있고 오픈에이아이도 있고. 근데 로봇주들은 그거와 상관없이 어떻게 된다? 그냥 간다. 심지어 기술력이 없어도 올라가고 적자 기업도 올라가고. 왜? 기대감 때문에 그래. 기대감 때문에. 어, 로봇주의 앞으로 미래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엄청난 시대가 펼쳐지기 때문에 기술력이 있든 없든 그냥 세력들이 돈 넣고 잘 땡겨 올라갑니다. 사야 되는데, 사야 되긴 사야 되는데 이걸 지금이라도 쫓아갈 거냐? 일부 종목은 그렇긴 한데 대부분의 종목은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자, 일단 정답 얘기해줬어요. 아, 로봇주는 사긴 사야 돼, 그쵸? 어, 사긴 사야 됩니다. 많은 씨이오들이 로봇에다가 지금 사활을 겁니다. 그쪽 씨이오들은 지금 주머니에서 몇 조, 몇 조씩 혹은 몇 백 조씩 꺼내가지고 투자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되니까 하는 거지. 종목들이 많잖아요. 클로봇, 뭐 라온테크, 로보스타, 로보로보, 원익홀딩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뭐 등등등등 쭉 많은데 저는 좀 기다렸다가 조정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시장을 얘기할게요. 시장을 보면, 자, 미국 시장을 보겠습니다. 미국 장이 만약에 오늘 밤, 내일 밤, 그러니까 오늘 밤은 목요일 밤이고 내일 밤은 금요일 밤이죠. 금요일 밤은 나오는 결과는 우리나라 시장에 월요일 날에 영향을 주겠죠. 만약 미국이 이렇게 폭등을 한다. 로봇주 반도체 바로 진입 들어가면 됩니다. 뭘 살 줄 모르면 방송에서 여태까지 여러분들한테 줬던 종목들은 뭡니까? 그러면 용차트는 그냥 그런 거 사면 돼. 어, 그런 거 사면 돼요. 분명히 먹어요. 이게 미국장이 이게 돌파하면, 나, 나 지수도 제가 찍어줄게요. 이만 삼천 돌파하면, 나스닥 이만 삼천 돌파하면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냥 로봇주하고 반도체 방송에서 추천했던 것들 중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 아무나 사면 먹습니다. 그 로보로보 이거 언제지? 어제 아홉 시 이십구 분 시장 급락하라고 로보로보. 그러니까 로보로보 회원들은 이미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올라와서 이미 절반 팔았어요. 갖고 있는 것만 지금 가져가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건 얘기할 수 있어요. 얘기해도 되니까. 뭐 십 퍼센트 올라갔으면 얘기 못합니다. 어, 지난주하고 뭐 그저께하고, 아니 지난주하고 지지난주하고 회원들한테 뭐 하나 여러분들한테 회원가입하라 했잖아요. 뭐 하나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있다고. 그거 어제 많이 갔어요. 많이 가서 뭐 조금 팔았습니다. 하다 로보로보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어, 요거 조정받으면 이번에 조정받기를 기다렸다가, 뭐, 자, 조정 안 받으면 당연히 여러분 못 사겠지만, 이거 조정, 얘도 일로 내려오고 얘도 일로 내려와야지 내려오죠. 그러면 여러분들 사면 되는데 이게 안 내려오고 이렇게 도망가잖아요. 그럼 뭐 없겠어? 있겠지.
어, 조정 안 받고 <laughs> 코스피 사천 올라가면 그 전에 이미 벌써 로보로보 급등하면 그러면 그냥 방송에 있는 거 뭐 용차트 아무거나 주워 담아도 수익 날 겁니다. 이거는 회원들은 이미 수익이 사십, 오십 퍼센트 났기 때문에 지금은 좀 조정을 받아야 공략을 할 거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하세요. 이게 이제 최근에 회원들한테 추천해주고 수익 난 종목입니다. 물론 방송 추천주들은 뺐어요. 그냥 회원 추천주로 수익 난 것들을 가지고, 어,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일승도 회원 추천주로 수익 내줬던 종목이고, 로보로보 마찬가지고, 그 외에 심텍도 회원들한테 추천했던 종목이고, 아니 원익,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이 방송에서 많이도 자랑도 했지만 저런 종목이 또 나옵니다. 장이 좋잖아요. 근데 이, 저런 종목이 나오려면 좀 빠져야 돼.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회원들이. 근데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나는 움직였는데, 자, 그림만 보여줄게요. 하나가 샥 하고 움직였거든요. 이놈이 그 중에 한 놈이거든요. 뭐, 뭐, 텐배거라 치자. 어. 텐배거, 텐배거 같이 얘를 그렇게 보고 있는 건데, 지금 올랐다가 일부 조금 팔았는데 지금 내려오면 지금 신규 회원들은 이걸 못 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담기 위해서 전략을 다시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애들도 있고 또 준비한 게 있으니까. 조선기자재, 자, 조선기자재를 한번 볼까요? 이차전지를 볼까요? 이차전지가 낫겠죠? 오늘 조금 움직이니까 어제 이차전지 로봇주 이쪽을 좀 많이 얘기해 줬는데 회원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은데, 근데 회원들한테 종목 준 거 있어요? 이차전지 이미 있어요. 지금 수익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약간 고민은 돼요. 지금 수익인데 지금 팔고 다시 내려오면 다시 살까? 이차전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회원들은 최근에 준 게 있거든요. 준 게 있는데 지금 수익이 났는데 저거를 팔고 다시 살까? 아니면 그냥 냅둘까? 그러니까 은근슬쩍 지금 회원들한테도 이차전지를 한 개, 두 개씩 추천을 하고 있어요. 어, 매매를 시키고 있죠. 정확하게는. 뭐 끌고 갈 생각은 잘 안 해요. 매매를 하는 이유는 개인들이 하도 많이 달라붙어갖고 예전처럼 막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를 기대하지 않아요. 차라리 쭉쭉쭉 올라가는 건 반도체랑 로봇이 더 가능성이 높아서 매매를 해주고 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아, 이차전지가 엄청 많아요. 여기 다 이차전지예요. 여기 다. 참 모양은 이쁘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장만 좋았었으면 오늘 이차전지를 용차트로 최소 다섯 개는 아마 추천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차전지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어요? 뭐 전망? 전망 좋아요. 어, 전망 좋고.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사면 돼요? 안 돼요? 어, 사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러면 지금부터 안 빠질까요? 안 빠지면 어디를 안 빠져? 빠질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laughs> 고민이 되는 거지. 전망도 앞으로 좋대지. 여러분 실적 흑자 나기 시작하는 거 봤죠? 기사에 나왔죠? 어, 이차전지 흑자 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전해질은 이제 갖다 버리고, 아니 뭐 전해질에 이제 양극재 문제 이런 거 말고 이제 앞으로는 차세대 전지로서 뭐 나와요. 이제 나오고 이미 중국은 개발이 됐어.
나올 거니까 이제 전고체, 그 다음에 뭐 소금전지 뭐 이런 것들을 해갖고 움직이긴 할 건데, 이차전지는 사도 되고 전망도 좋은데 여기서 안 빠지겠느냐? 아니다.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이 다 종목 이상한 것도 물려가지고 그거 정리해야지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래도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장이 최근에 많이 좋았는데 뭐 이렇게 상담하다 보니까 다들 수익 나가지고 파는 사람들도 꽤 많더만. 자, 기회를 잘 잡으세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급하지 말고, 그러니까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준비만 열심히 잘하면 되고, 아, 뭐 힌트도 하나 줬잖아. 로보로보 박살나면 그거 사면 돼요. 근데 로보로가 안 주면 다른 거 힌트 주겠죠. 열심히 방송 보시고. 그리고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엠에이씨디 기법으로 종목 점수 매겨주죠. 그게 왜 대단한지는 여러분 모를 거야. 참여한 사람들은 알 겁니다. 로보로보처럼 원익홀딩스처럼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있다 그랬죠. 지금 시장에서 잘 준비해서 꼭 큰, 어, 수익을 잡기 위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알겠죠?